바다는 우리에게 소중한 존재입니다. 지구에 있는 첫 생명체도 바다에서 시작되었으며 우리를 유지하게 해주는 것도 바다입니다. 바다는 해류를, 해류를 이용해 온도 조절을 해주고 아, 산소화되고 있습니다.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가 물속에 들어와 탄산이 되어 산성화가 되는 건데요. 이러면 껍데기가 탄산칼슘인 동물들이 위협을 받게 됩니다. 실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반 바닷물이고요. 두 번째, 산성화된 바닷물, 어떤 물인지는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피에이치를 시험할 수 있는 피에이치 시험지. 네 번째, 아까 주운 조개 껍데기입니다. 자, 먼저 피에이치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피에이치 담가 보겠습니다. 자, 색깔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 이건 일반 바닷물이고요. 약간 색깔이 푸른빛이 돌죠? 그리고 이거는 피에이치 시험, 아까 그 산성화된 바닷물인데 약간 붉은 빛을 띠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어, 아직 생명체가 살고 있지 않은 조개 껍데기 하나씩 넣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먼저 일반 바닷물에 넣어보겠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산성화된 바닷물에 넣어보겠습니다. 오! 여기서 기포 발생하는 거 보이시죠? 여, 기, 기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산성화된 바닷물 때문에 좀 조개가 지금 녹고 있는 상태거든요. 한 개 더 넣어볼까요? 기포 발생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조개에 있는 탄산칼슘 성분이 녹으면서 기포를 만들어내는 중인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계속 지금 이산화탄소를 계속 우리 인간이 배출한다면 바다가 이런 모습 쪽으로 점점 변해간다는 것이죠. 이처럼 소중한 바다가 해양 산성화되고 있다니 못 믿기시죠? 아까, 아까 맨 처음에 산성화된 바닷물은 사실 뭐였을까요? 바로 사이다였습니다. 사이다는 산성을 띠고 있거든요. 우리 바다가 그렇게 사이다처럼 산성화되면 안 되겠죠? 여러분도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세요.